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을 흠모하게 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키 위하여 독생 성자도 아끼지 않으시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시어 그의 희생으로 인류를 구원키 위하신 하나님 섭리에 다시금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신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부활 승천 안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하여 몸과 마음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자비의 하나님, 오늘 성탄절을 맞아 자유를 잃고 영어의 몸으로 고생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실 것을 간구하옵니다.
아멘.
특별히 대한애국당 무궁화 봉사단원의 단장인 문미진 단장과 이용건 사무총장, 그리고 거짓과 투쟁하여 진실을 밝히고자 노력하던 언론인 미디어워치 변희재 대표와 황의원, 이들 외에도 수많은 애국 활동으로 서울구치소의 영어의 몸이 되신 이들께서는 비록 하나님을 영접하지 못하였더라도 오늘 예수님 탄생을 맞이하여 그들이 마음의 화평을 이루고 한시바삐 하루속히 영어의 몸에서 풀릴 것을 우리 주 예수님께 간구하옵나이다.
아멘.
믿고 구하는 것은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만 의지하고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혼미한 상태에서 방황하고 있는 우리나라를 하나님의 자비와 놀라우신 기적의 역사를 베푸시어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절망에서 구하여 주셨듯이 이 나라를 위하여 놀라운 역사 베풀어 주시어 하나님의 정의로운 섭리 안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을 간구하옵니다.
아멘.
성탄의 기쁨과 하나님의 은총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